이게 화장해주는 거냐? 야, 기본적으로 다 해줘야지. 그렇게 뭘 많이 해. 내 얼굴 그렇게 안 커.
아니에요. 이거는 아니.
너 지금 내 얼굴 망치는 거지? 이게 예뻐 보여요? 아, 정말 이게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저의 팬 겸 저희 신도분들이 요청한 거에 너무 많아요. 근데 그 중에 엄마 메이크업이나 제 메이크업이 궁금하다 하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엄마 오늘 메이크업을 해드리기로 했어요. 저희가 굿을 하고 와서 엄마도 저도 피곤하게 하는데요. 여러분들을 위해서 메이크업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웃겨.
기대도 안 돼요. 나는 도깨비 화장을 시킨대잖아.
엄마를 위해서 새로운 브러쉬.
이거 녹화되는 거 맞아?
네, 녹화되는 거예요.
내가 이 흉 좀 봐야 돼.
아니, 새 건데요, 엄마?
더러워서 못 쓰겠다고 내가 그걸로 화장 안 한다 했더니 다 새 걸로 또 비치를 했네요.
지금 이 망으로 우선은 엄마의 머리를 삭발시켜 볼게요. 글루. 이거는 제 연구에서 많이 쓰던 건데요. 가투비라고. <laughs> 저 엄마 삭발해드리는 거 아니 약간 이상해요, 느낌이요.
아,
엄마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.
이거는 제가 자주 썼던 프라이머인데요. 근데 엄마를 위해서 새로 구매했어요. 이걸 엄마 바르세요.
전체적으로?
네.
이것만 발라도 돼?
네.
안 부족하겠어?
저는 사실 기초는 많이 안 하거든요.
이게 화장 해주는 거냐? 야, 기본적으로 다 해줘야지.
아니, 그거는 셀프예요. 그 다음에로 브로우솝이라고 약간 눈썹 왁스 같은 거예요.
눈썹에 왁스를 해야 돼?
네, 눈썹이 올라가야 되니까요. 저는 눈썹부터 먼저 올려줄게요. 이게 이렇게 여러분 보이세요? 이렇게 다 눈썹 결이 한 번에 올라가요.
눈 감고 자도 돼?
아니요, 안 돼요. 안 돼요. 집중을 하셔야 돼요. 이 정도는 잘 된 것 같아요. 엄마 보세요.
안 보여. 살짝 좀 끌려가네.
<laughs> 맥 스튜디오 픽스고요. 파운데이션이에요. 이거는 저는 이거 가장 4호라고 해야 하나? 그런 톤을 씁니다.
그렇게 뭘 많이 해. 내가 그렇게 안 커.
아니에요. 이거는 떡칠해야 돼요.
아,
이거는 안 까마네요, 엄마 그래도. 이게 브러쉬가 되게 좋은 게요. 모공까지 다 커버가. 엄마 모공이 아까 전에 많이 찍혔겠지만은 작은 편은 아니시거든요. 근데 <laughs> 엄마 눈 <laughs> 네.
네 피부도 나. 아, 나이가 많이 너무 훨씬 넘었는데 그러면은.
엄마 눈 감아주세요. 아, 눈 위에 봐주세요.
A few moments later.
그리고 두 번째로 해야 될 거는 <laughs> 스튜디오 픽스 에어 쿠션 같은 거예요. 맥 거고요. 전 맥 러버입니다.
너무 많이 익었어.
너무 많이 두드리셔야 돼요.
빨리 여기는 뭉퉁이로 발린 것 같고 여기는 하나도 안 발린 것 같아.
근데 저는 그렇게 좀 망친 것 같을 때마다 그냥 한 번씩 뚝 두드려주면 돼요. 알아서 그러면 인생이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.
뭔 개소리야?
쉐딩을 하기 전에 저는 맨날 스펀지다 이렇게 뿌려놓고 해요. Contouring 어떻게 할까면요. 놀라지 마세요.
<laughs> 나 잠깐만, 나 진짜 놀라지 말래.
<laughs> 놀라지 마. 눈 감고 계세요.
해골바가지. <laughs> 애기씨들이. 잘하고 있는 거 맞지?
<laughs> 아, 저는 항상 겉으로 볼 때 망한 것 같은데요. 결과적으로는 안 망해요.
이런 걸 본다고? 야, 웃겨서 보겠다.
<laughs> 아니, 괜찮아요.
웃겨서.
컨실러 지우면 돼요.
아니, 컨실러로 지울 거면 뭐하러 이렇게 해?
<laughs> 아니,
너 지금 내 얼굴 망치하는 거지?
일부러 하려고 한 거 아닌데 좀 망했긴 했어요. 근데 어차피 컨실러 지우면 돼요. 막 불안해하지 마세요.
그럼 더 두꺼워지잖아.
원래 두꺼워지려고 화장하는 거예요. 아.
이게 뭐야?
<laughs> 보이세요? <laughs> 엄마 엄청 마네킹 같아요.
아니, 이게 뭐야? 여기만 시커멓고 여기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.
원래 그래요. 24hour back studio. <laughs> 왜 그러세요, 엄마? 잠깐만.
화면 보고 싶지 않아.
샬롯 틸버리 팩트예요. 원래 영상을 찍으니까 그렇죠. 그래서 더 쉐딩을 빡세게 하는 것도 있어요. 왜냐면은 영상에서 엄마 턱이 완전 날렵하죠. <laughs> 어반디케이.
피노키오 같아.
네, 거울을 여기 보시면요. <laughs> 짝짝이처럼 보이긴 하거든요. 근데 이걸요, 여러분.
야, 짝짝이잖아!
여기 이렇게 내려가고 이게.
아니 엄마 진짜 침착해보세요.
아, 나 진짜 어이.
침착해보세요, 엄마. 제가 가장 진짜 잘하는 게 섀도우예요. 이거 뷰러랑요. 보이나? 이거 뷰러랑 그냥 브러쉬로 갈색깔 섀도우를 그냥 이렇게 쓰니까 이렇게 하시고 눈 뜨시고 이렇게 해야겠다. 눈 뜨시고 <laughs>
떡칠해라, 떡칠해.
네, 이런 식으로 다 지워가는 거예요, 엄마. 괜찮아요.
이제 무슨 네 화장만 해.
네.
맡기지 마세요.
틸버리 거를 사용했고요. 이렇게 이 색깔랑 믹스해서 발랐어요. 홀리데이 컬렉션으로 나왔던 맥거 아이섀도우입니다.
엄마 얼굴에 장난치는 것 같아.
<laughs> 살로 해버릴 거예요. 다 살로 해버릴 거예요.
떡칠을 해라.
네, 그거예요.
어머.
<laughs> 아이라이너는 저는 톰포드 거를 사용합니다. 엄마가 입술 좀 얇으시니까요.
뭐, 나 진짜 막 하마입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니지?
네? 아니에요, 엄마. 잠깐만요. 아니, 엄마 웃으시면 어떡해요!
아, 나 진짜. 야, 지금 이만큼 내려오는데 지금 내가 안 웃게 생겼어?
엄마 웃으시면 어떡해요!
내 입술에 이만큼 두 배를 그리는데 내가 지금 안 웃게 생겼냐고.
아니, 다 생각이.
이게 뭔데? 몇 거예요? 뭔지.
이거는 내 거. 10년 젊어 보이세요.
이게 예뻐 보여요? 아, 정말 이게 그 있잖아. 그 달려라 옛날에 우리 세대는 알 거야. 달려라 하니에 홍두깨 선생님 마누라.
보세요. 인형. 가발을 한번 써볼게요. 이 <laughs> 잠깐만요. 엄마 머리 뽀글뽀글한 머리고요.
아이씨.
네. 엄마 너무 예쁘세요, 진짜. 대박. 엄마 진짜 외국인들 보면 눈 뒤집힐 것 같아요.
너 안 뒤집히기만 해봐, 아주 내가. 편집하는 애도 답답할 거야.
엄마 오늘의 소감을 알려주세요.
다시는 안 할 거야.
<laughs>
정말 힘듦.
다른 분들이 요청하시면요.
하지 마세요. 아, 내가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면 꼭 하고 싶다는 애들이 있어.
<laughs>
다음번에는 신엄마가 연꽃금화 화장해주기. 제 스타일대로.
아, 안녕. <laughs>